형 누나들 할롱.
삼월의 히트투데이 영상 리뷰입니다.
먼저 첫 번째 쿠폰입니다.
클래스, 펫 소환권 및 다양한 아이템을 주니 꼭 입력합시다. 먼저 네 번째 필드맵인 폰투나스 지역이 업데이트됩니다. 잿빛의 날에 바다였던 지역의 바닷물이 증발하여 생성된 지역이며
다소 거친 느낌의 황무지 지역, 깊은 바다의 산호초 흔적이 남은 바다 지역으로 구성.
히트투 런칭 이후 첫 번째로 추가되는 신규 필드맵이며 아델 여왕의 음모에 대한 새로운 의문이 드러나는 메인 퀘스트, 새로운 외형의 몬스터, 신규 보스 등장 예정.
신규 클래스, 스위퍼 업데이트.
낫을 무기로 사용하는 스위퍼의 전투 키워드는 근접, 광역, 경로 세 가지입니다. 기존 클래스와 동일하게 엠피를 사용, 몇몇 스킬은 일반 공격과 일부 스킬 적중 시 누적되는 경로 게이지가 쌓인 상태에서 해당 스킬을 사용하면 더 높은 효과가 나타남. 경로 게이지를 사용하는 핵심 스킬들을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사용하는지가 관건입니다.
클래스 체인지,
무기, 스킬 변경 지원.
스킬 이전의 경우 클래스별 각 등급의 스킬 숫자 차이가 있음. 무기는 일종만 가능하며 기존 속성과 관계없이 귀속으로 변경되며 마법 부여가 초기화됩니다. 액티브 스킬과 패시브 스킬 모두 이전에 달성한 레벨까지 함께 이전 가능.
passive skill level up 적용.
지금 스킬 올리기도 힘든데 패시브도 올리라고.
의도는 알겠는데 빡세겠다.
연합 채팅이 두 가지 기능으로 분리.
타 서버의 연합분들과 같이 볼 수 있는 인터 연합 채팅, 같은 서버 연합분들만 볼 수 있는 신규 연합 채팅으로 분리 적용. 상점에서 골드로 매일 구매할 수 있는 상품에 대한 일괄 구매 기능 추가. 안겔로스 지역 사망 시 트리아 지역으로 부활했었는데 안겔로스 지역에서 부활 가능. 앞으로 모든 필드 맵에서 사망 시 해당 맵의 마을에서 부활하게 된다고 하네요. 단, 중립 혹은 준법 성향의 캐릭터에만 적용이며 무법 성향의 캐릭터는 다른 지역에서 부활.
공성 전용 아이템 추가.
사월에 공성전 용병 시스템 업데이트 예정.
boosting 서버.
삼 개월의 제한적인 기간 동안 경험치와 골드 획득량이 boosting되는 형태. 삼 개월이 지나면 일주일 정도의 유예기간과 함께 길드 서버 이전, 개인 이전 기회가 제공됩니다. 기존 서버 유저들이 서운하지 않게 풍성한 이벤트와 혜택 준비 중.
복구권 세트 사 종.
클래스, 펫 복구권 이력 인정 기간, 무기 복구권 이력 인정 기간, 방어구 복구권 이력 인정 기간,
삼월 업데이트 예정 사항.
강화 주문서 자동 등록 기능 제공. 채팅창에서 희귀 등급 아이템 획득 메시지 on off 옵션 제공.
사월 업데이트 예정 사항.
계시의 탑, 신규층, 파티 컨텐츠, 길드 전리품 분배 기능.
모험가의 편지 큐 앤 에이 답변.
치유의 물약 자동 사용 수치, 스킬 자동 사용, 엠피 사용 제한 수치를 설정 페이지 내에 진입하지 않고 바로 확인할 수 있도록 화면 좌측 하단에 체력 및 엠피 내에 표시하는 방향으로 개선 예정. 맵 리스트 내에 몬스터 이름 name 옆에 약점 속성을 표기해 바로 파악할 수 있게 개선 예정. 성공 여부도 포함해서 표기할 수 있도록 할 예정. 최대 제작 가능 수량 백 개에서 구백구십구 개로 변경할 예정. 스킬 강화 공허의 기운 흡수 실패 시 장비 강화처럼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검토해본다고 하네요. 휴드라 입장 시 마지막으로 입장한 난이도가 디폴트로 선택될 수 있도록 개선 예정. 장인의 혼, 장비 조각 등 캐릭터 귀속, 귀속, 비귀속, 속성별 보유 수량 표시를 모두 합산하여 보이는 방향으로 개선 예정. 이벤트 아이템 드랍 장소를 인터 서버까지 확장하여 적용 예정. 채팅창으로 아이템 정보를 공유하는 것과 유사하게 위치 기억 정보도 채팅창으로 편리하게 공유할 수 있는 기능 개발 중. 성주의 포고문 내에 스크롤 기능 도입 예정. 주요 몬스터 세부 설정에도 퀘스트 몬스터 항목을 추가하는 방향으로 개선 예정.
마지막은 쿠폰.
경험치 물약을 주니 꼭 입력해서 받으세요. 잠깐.
말롱이 형이 크리에이터로 선발되었습니다. 후원코드 등록 방법.
상점에 가서 크리에이터 후원 버튼을 누른 다음 필수 버튼을 체크해주고 말롱이 샵 이공팔사를 입력하면 된다. 입력 후 등록 버튼을 누르면 후원 등록이 완료다. 더보기란에 있는 오픈 카톡 링크로 회원번호 꼭 보내주세요. 삼월 십오일에 쿠폰 넣어드립니다. 결론! 그래, 영시가 화이팅 해보자. 구독과 좋아요는 말롱이에게 큰 힘이 됩니다.